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홍종호님.
네네.
네네. 어떤 관리 궁금하셔서 오셨을까요?
이제 얼굴 쪽 이렇게 좀 축소하는,
받아보신 적은 있으세요?
예, 전에 한번.
한 번씩.
예.
음, 네. 어, 그러면 종호님 고민은 뭘까요? 얼굴을 받아야겠다라는.
약간 좀 밑에 여기 살이 약간 좀 나이가 들어서 약간 좀 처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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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예.
음, 네. 턱 라인 쪽으로. 네. 일단은 본인의 얼굴을 가장 잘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제가 종호님의 얼굴형을 제대로 한번 읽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예.
음. <laughs> 네. 카메라 각도에 따라서 얼굴형이 살짝 다르게 나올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좀 이쪽 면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이 카메라 위치는 이쪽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음. 네. 어, 네.
예.
왜냐면 광대 크기가 양쪽이 달라서 그러세요. 어, 광대 크기가 지금 이쪽을 비치고 있잖아요.
아,
왼쪽 광대는 살짝 바깥으로 돌출된 광대신데, 어, 양쪽 다 살짝 광대가 밑으로 처져 있는 상태라서 광대 리프팅을 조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왼쪽 광대가 조금 더 크세요.
네. 아, 네. 아, 아, 네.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오른쪽 광대가 조금 작은, 광대가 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볼 넓이도 같이 넓어 보이는 이미지.
네.
음, 그래서 이쪽 얼굴이 조금 더 좁아 보이고 작아 보이기 때문에 아마 이쪽 얼굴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으세요.
아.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웃을 때도 당연히 이쪽 광대가 뒤 크고 더 뒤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팔자주름.
아.
음, 이쪽은 약간 이렇게 밑으로.
아.
음, 이렇게 되어 있는 얼굴형이신데 보니까 체형도 살짝 왼쪽 어깨가 조금 더 올라가 있으세요.
네. 아. 아, 네네.
자세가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기대어 있으시거나, 음, 음, 그죠.
네, 자, 이렇게 자주 이렇게.
기대어 있으시거나 가방이나 짐을 들 때 한쪽만 많이 쓰신다던가, 그다음에 다리를 꼬시더라도 한쪽 다리만 꼬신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의 체형을 본인이 망가뜨려서 얼굴에 변이가 조금 보이게끔, 음, 나와 있는 상태이신 것 같고요.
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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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은 저희 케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렇게 얼굴을 뱉고 나서 얼굴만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얼굴이 커지고 퍼지고 처지는 원인 되는 근육부터 어, 잡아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우리 고객님이 한 번을 받더라도 조금 더 오래 유지하실 수 있고 조금 더 많이 예뻐지실 수 있도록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아. 음. 아.
일반적으로 이제 얼굴 축소라고 하면은 아파서 싫어요, 멍들어서 싫어요, 부어서 싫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프지 않고 멍들지 않고 붓지 않는 알비티 테라피라 그래서, 어, 근육을 원래대로 위치로 돌려드리는 그런 관리시기 때문에 전혀 아프지도 않고요, 붓지도 않고 멍들지는 않는 거 당연한 거고요.
아. 아하. 아하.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백 퍼센트 수기 관리로 진행이 되실 거예요.
네.
어, 혹시 뭐 궁금하신 거라든가 혹시 만지면 안 되거나 부, 불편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선생님이랑 같이 진행을 해드릴 건데 뭐 있을까요?
네. 아, 네네. 예, 예. 코를 성형해가지고, 예, 예.
음, 네네. 얼마나 되셨어요?
코만, 예. 올해 초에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한 십 개월 정도.
음, 다른 데는 필러, 보톡스 같은 시술?
아, 그런 건 없어요, 전혀.
음, 시술 같은 건 전혀 없으시고요.
예. 네네.
네. 음, 또 특별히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이제 여기서 이제 관리 들어갈 때 사용하는 뭐 제품들은 뭐 여기서 뭐 자체 개발인지 아니면
네. 네. 아, 네. 가인미가 자체 개발한 제품이고요.
아,
크림부터 해서 스킨, 음, 클렌저, 스킨, 모든 크림까지 가인미가 제품을 쓰고 있어요.
어, 아, 어.
마무리 팩까지. 음.
자, 이제 여기서 옷 갈아입고요. 관리를 받으면 됩니다. 관리 한번 받아볼게요. 자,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고요. 이제 관리를 받으면 됩니다.
편안히 받으셨어요?
예, 예, 아주 좋았습니다.
네. 아프진 않으시던가요?
예, 예, 아픈 건 없는데.
네. 일단은 석고 비교를 먼저 보여드릴까 해요.
네.
자, 보시면은 딱 봐도 어떤 게 첫 번째인지 아시겠나요?
네. 예, 예, 예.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첫 번째 얼굴 하시기 전에 뜨신 거, 이건 얼굴 하고 나서 뜬 거고요.
예. 네. 네. 아.
크기는 저희가 똑같이 잘랐어요.
네.
자, 석고가 보시면은 첫 번째, 두 번째가 눈에 띄게 비교가 되시죠?
예.
네, 보시면은 이쪽 광대부터 해서 네, 광대에 비대칭이 좀 있으셨어요.
어.
이렇게 받아보시면은 두 번째는 광대가 많이 맞춰지셨죠?
네. 예, 예.
네, 이렇게 한 번만 받으셔도 비대칭부터 전체적인 부종, 그 다음에 축소까지 한 번에 잡히실 수가 있고요. 뭐 물론 꾸준히 받으시면은 더 많이 예뻐지시고 오래 유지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제 얼굴 좀 작아진 것 같나요? 저는 가인미가에서 얼굴 축소 관리 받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집에 가기 전에 언주역 앞에서 잠깐 벤치 앉아가지고 가인미가에서 준 이 커피 마시면서 잠깐 사색에 빠졌습니다. 가인미가에서 얼굴 축소 관리 너무 잘 받았고요. 너무 친절하시고 정말 세심하게 관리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음, 너무 기분 좋게 잘 받았습니다. 가인미가 강추.